안녕하세요. 21년 전통의 VIP 국제결혼정보회사 리스토리 결혼정보입니다.
아, <laughs> 오늘 지금 병원 갔다 오는 길이에요?
예.
아, 병원에 오늘 왜 갔어요?
아, 이제 일주일마다 한 번씩 가는데 이제 출산이 임박하다 보니까 이제 이상 있는가 없나 자주 검사를 하더라고.
네, 네. 아, 음, 음,
오늘은 이제 가가지고 4월 2일 날 애기가 너무 크다 보니까 예, 자연분만이 되기 힘들다고.
음. 아, 아기가 너무 크다고? 어떡해. 어머, 어, 그럼 언제, 아기는 언제?
<laughs> 그래가지고 날짜 잡으러 간 거예요. 4월 2일 날.
4월 2일 날요?
예.
지금 아들이에요?
예, 계획상은 아들인데 <laughs> 말을 못하죠.
<laughs> 영찬 씨, 지금 곧 아빠가 될 건데 기분이 어때요?
<laughs> 예. 기분 전 처음이니까 저도 얼떨떨하죠.
네.
<laughs> 하지만 공중에 붕 뜬 기분이죠.
얼떨떨하고, 하지만 <laughs> 붕뜬 너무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죠. <laughs> 예.
아, 하여튼 축하드리고요.
예.
하오도 너무 착하고 두 사람이 너무 잘 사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지금 모시고 살잖아요, 그죠?
예. 아버지 어머니 너무 좋아하시죠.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야, 저한테 감사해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한국에 온 지 이제 1년 됐잖아요.
예.
하오가 한국에 와서 뭐 힘들고 그런 건 없어요?
아, 솔직히 처음에 왔을 때 하오가 이게 음식이라든지 이게 시부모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모르니까 문화가 틀리다 보니까 하지만 어머니 아버지 이제 막내가 결혼하고 이러니까 너무 좋아하시죠.
음, 음. 아, 음. 아, 정말요?
예, 잘해줘요.
지금 어때요? 남편 결혼 잘했어요? 못했어요?
네, 저는 지금 남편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남편, 네, 남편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어머님, 아버님하고 같이 살면은 힘들지 않아요?
아, 전에 한국 와요.
음.
저는 힘들어요. 엄마 사투리만 많이 네, 네, 뭐요?
어머니 사투리 <laughs> 이해 못해요.
네, 그래서 저는 문화, 네, 문화 어떻게 하지만 지금 같이 살아요.
<laughs> 공부.
저는 음식 잘 만들어요. 그래서
아, 음식 잘 만들어요.
예.
네, 네.
한국 음식 중에서 뭐 어떤 음식을 제일 잘해요?
아, 저는 채소,
채소?
예.
야채요,
야채,
야채?
채소,
예, 예.
요리?
겉절이,
네,
겉절이.
겉절이, 예.
아, 시골이니까
네, 꼭,
예, 예.
무공해 채소 많아서 좋겠다.
네, 꼭돌이 해요.
어머니가 가르쳐 주는 걸 갖다가 곧잘 따라해요.
아, 정말요.
음.
예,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세요.
아, 다행이다.
음.
저기 영찬 씨, 그 신부가 지금 예쁜 애기를 지금, 응? 품고 있잖아요.
예.
신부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해줄래요? 애정 표현해도 좋고?
하오.
네,
음. <laughs> 하오.
처음엔 진짜 힘들었는데 언니도 오고 하니까 좋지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그죠? 너무 좋은 남편이다. 오늘 언니가 그 이제 하오 애기 출산 때문에 초청을 받아서 한국에 왔어요.
예, 예, 예.
그죠? 우리 카메라 언니 한번 찍어주세요.
네.
언니도 지금 재혼인데 좋은 거 한국에 남자분 있으면 결혼하려고 해요. 언니 보고 많이 많이 신청 좀 해주세요. <laughs> 얼른. 우리 즉석에서 너무 잘한다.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리스토리TV CF 들어갑니다. 대한민국 대표 결혼정보회사 리스토리 화이팅!
리스토리 파이팅!